안녕하십니까, 문상길입니다. 실천강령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실천강령 일. 우리는 모든 사업비를 투명하게 사용한다 에서 사 번, 오 번, 육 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재개발 사업에서 돈을 사용할 때는 일정한 절차를 거쳐서 그 돈이 올바르게 사용하는지를 검토해보고 잘못된 것은 바로잡아야 합니다. 이런 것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사업비 지출 규정을 만드는 것입니다. 사업비 지출 규정에 대해서는 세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. 첫째, 권한과 책임을 명확히 하여 금전적 사고를 예방하고 업무를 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. 지출 금액이 큰 핵심 계정 과목에 대해서 일 회당 지출 한도 금액을 정하여 만일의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금전적 사고를 대비하고 지출 결의가 늦어져 업무가 지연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위임 전결 제도를 도입하는 것입니다. 둘째, 주별로 월별로 결산을 해서 미리 짜놓은 예산에 맞게 사용했는지 점검하고 그 결과를 다음 주 또는 다음 월에 반영할 것입니다. 셋째, 내부 사업비 지출 협의회 도입 및 운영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한도 금액 이상을 지출하고자 할 때 그 지출이 올바른지를 점검하는 별도의 협의회를 구성하여 사업비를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. 재개발 사업에서 어떤 수입이 언제 생겼는지, 돈이 올바르게 쓰였는지를 검토하고 검증하는 것을 회계감사라고 합니다. 국내 오 대 회계법인에게 이 일을 맡겨 분기 또는 반기별로 회계감사를 받아 자금 지출을 투명하게 할 것입니다. 육 번 전자회계체계 도입 및 운영, 칠 번 전자결제 체계 도입 및 운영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